띠디디디디 차크. 와, 대박. 미쳤다 미쳤어.
진짜 좀 조용히 하시죠.
야, 옆집 이사 중인 거 봤냐?
어, 봤어.
이사 온 오빠 봤음? 와, 연예인인 줄. 눈웃음 대박. 키도 엄청 큼. 아.
잘생기긴 했더라. 나랑 닮았던데?
뭐라는 거야?
다음 날.
딴딴딴 딴딴딴.
어, 누구지? 어, 옆집 형이다.
뭐?
안녕하세요. 어머니가 떡 좀 갖다 드리라고 해서요.
아, 고마워요.
어제 이사 오셨죠? 아, 네네. 이삿짐 옮기느라 소음 때문에 시끄러웠죠. 죄송해요.
아니요, 아니요. 1도 안 시끄러웠어요.
에휴.
떡 맛있게 먹을게요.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그럼 전 이만 안녕히 계세요.
네.
누가 왔었어? 옆집에 이사 온 형이 떡 가져다 줬어요. 보기 드문 청년이네. 그런데 뚜순이는 왜 이 모양이야?
할아버지, 제 심장 좀 찾아주세요.
뚜식아, 네 누나 왜 그러냐? 에휴, 그냥 상종 말아요, 할아버지.
아.
2시간 후.
뚜식아, 옆집에 이것 좀 가져다 줘.
이게 뭐예요?
옆집에서 떡 줬던 쟁반인데 빈 그릇으로 돌려줄 수가 있어야지.
아, 네네.
잠깐! 잠깐! 왜 또 그래, 왜? 시끄럽게. 제가 갖다 주고 올게요. 어? 심부름을 대신 가겠다고? 뚜순아, 뚜식이한테 뭐 약점 잡혔니? 아님, 어디 아픈 거 아니지? 그런 거 아니에요, 엄마. 우리 뚜식이만 심부름 시키지 말아요. 이런 건 당연히 누나가 해야죠. <laughs> 슉, 뚜순이가 이상한데?
아유, 김뚜순 속셈이 다 보인다 보여.
왜?
옆집에 엄청 잘생긴 형 이사 왔잖아요. 그 형 보러 간 거예요.
아이고, 공부를 좀 그렇게 집중해서 해보지.
그러니까요.
뚜식아, 너도 마찬가지야.
옙.
딴딴딴 딴딴딴.
네, 누구세요?
아, 옆집인데요. 떡 잘 먹었습니다. 여기 쟁반이요.
아, 고맙습니다.
네, 그럼 전 이만. <laughs> 잘 가져다주고 왔어? <laughs> 네. 너 옆집 잘생긴 총각 보러 간 거라며? 엄마, 저 이상형을 만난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 참, 잘생기긴 잘생겼더라. 그쵸, 그쵸? 그 총각 엄마 아빠가 예전에 모델 했었대. 지금은 뚜대문동에서 옷장사 하신다더라. 아, 그래서 키도 크고 모델 포스가 났구나. 아, 암튼 얼른 빠져나와라, 딸. 엄마, 저 좀 구해주세요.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
다음 날.
딴딴딴 딴딴딴. 어? 누구지? 누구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어머니가 이것 좀 가져다 드리라고 해서요.
어? 안녕하세요. 웬 배추예요?
저희 부모님이 주말 농장을 운영해서요.
어머나 세상에, 그러시구나.
네, 그럼 또 봐요.
냉. 또 봐요? 또? 보자고? 또 보자고 나를?
1시간 후.
엄마, 저 친구들 좀 만나고 올게요. 어, 늦지 말고. 네. 아, 배고프다.
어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화장하고 나올걸. 24층입니다. 아, 괜히 뭔가 뻘쭘하네. 어? 뭐야? 왜 나 쳐다보는 거지?
<clears throat>
뭐야? 아, 진짜 왜 자꾸 봐? 뭐야, 뭐야, 뭐야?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그럼 다음에 봬요.
네. 헐, 또 다음에 배우래. 아, 뭐야, 저 오빠.
다음 날.
아, 웬 귤이야?
옆집에서 갖다 줬어요.
아니, 옆집은 왜 이렇게 정이 넘쳐? 맨날 뭘 이렇게 갖다 주지?
아빠가 좋아하는 장면이에요. 이거 봐요.
아니, 뚜순아, 너는 왜 안 웃어? 이게 안 웃겨? 하하.
어머, 뚜순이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길래 못 듣고 있지? 뚜순아, 뚜순아! 아, 네? 저 부르셨어요?
아니, 우리 딸 무슨 고민 있어? 왜 그래?
아, 아니에요. 에이, 왜 또 그래, 왜? 무슨 일인데? 아, 아니에요.
아, 좀 사람 궁금하게 만들지 말고 얼른 말해봐.
그래, 뚜순아. 아, 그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. 아무래도 옆집 오빠가 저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와, TV보다 훨씬 재미있어. <laughs>
<laughs> 올해 들었던 이야기 중 가장 재밌네.
아, 비웃지 마세요. 진짜라니까요. 아, 왜 그러는데? 무슨 일 있었어? 떡 가져다 준 것도 배추도 귤도 다 저 때문인 것 같아요. 엘베에서도 자꾸 쳐다보고.
에휴, 이 정도면 병이다 병.
야! 아, 그래, 네가 뭘 알겠니?
다음 날.
엄마 학교 다녀올게요.
밥 한 숟갈만 뜨고 가. 저도 학교 다녀올게요, 엄마. 아, 우유라도 한 잔 먹고 가지. 아유.
졸려 죽겠네.
방학이 그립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어? 안녕하세요. 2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그런데 형 오늘 어디 가세요? 네, 저 학교 가는데요. 아, 대학생이시구나. 네, 저 초등학생인데요. 네? 아, 아니 뭐? 안녕하십니까. 저는 두식초등학교 5학년 3반 6,000평이라고 해요. 헐.
뭐야, 초등학생이었어?
아니, 초등학생이 왜 이렇게 커? 제가 좀 잘 먹어서요. <laughs> 천평이 진짜 5학년이야? 나보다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? 네, 형, 제가 좀 사갔어요. 헐.
야, 너 왜 말 안 했어? 그리고 너 왜 엘베에서 나 힐끔힐끔 쳐다봤어?
네? 그냥 신기하게 생겨서.
야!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1층이다. 저 갈게요. 누나, 형. 용진아, 승배야, 같이 가!
이런! 아무래도 옆집 오빠가 저 좋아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
컷.
이것도 좀 봐주세요.
이것도 좀 봐주세요.